자, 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내일은 목요일이죠. 목요일은 더더욱더 조심을 해야 될 날입니다. 오늘 모처럼 조정이 한번 왔죠. 조정이 한번 왔습니다만은 폭은 좀 상당히 컸습니다. 마이너스 한 6%대까지 떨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만 그래도 견조하게 끌어올려주는 모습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어느 정도 학습 효과는 우리가 좀 많이 가지고 있죠. 이제는 웬만해서는 크게 흔들리는 그런 패닉 현상 같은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잘 올라갈 때도 있고 또 내려올 때도 있죠. 건전한 조정이라고 봅니다. 흔들리지 마시고 각자의 트레이딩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자, 내일 매매에서 가장 중요시 생각할 것은 역시 뭡니까? 내일은 목요일이다. 오늘 좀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내일도 마침 목요일이라서 좀 더 흐름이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보통 이러한 관점에 시장이 펼쳐졌을 때는 두 가지 관점으로 시장을 봐야 됩니다. 하나는 하락을 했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재차 더 하락할 수 있는 것인가, 아니면 어느 정도 횡보를 해줄 것인가, 아니면 그 다음날 바로 반등을 줄 것인가, 이 세 가지 기준점으로 봐야 되는데요. 그러기에는 당장 반등을 주기에는 여러모로 시장상 그렇지는 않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각자 지금부터는 당분간은 각개전투 시장으로 돌아가야 될 것이다. 그 점을 기본적인 마인드로 깔아놓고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주석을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D&D 파마텍, 티움바이오, 로킷 헬스케어, 원익홀딩스까지 네 종목 한번 보죠. 자, D&D는 우리가 계속 해왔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오늘 흐름폭이 상당히 좋지는 않았습니다만 마이너스 10%까지 떨어졌지만은 종가상 플러스 6%까지 올렸죠. 물론 그나마 나온 재료가 있습니다. 그 재료는 읽어보시면 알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날 시간에서 이렇게 7%를 올려놓았다는 겁니다. 그럼 아침에 좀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내일 또 목요일인데, 그래서 이거는 보합부터 시가부터 보합까지 철저하게 분할로 대응을 하면서 최대한 평단을 낮춰가지고 대응을 한다. 그래서 설령 못 가고 도망을 나오더라도 짧게 주고 도망 나오는 전략. 다음은 티움바이오. 오늘 어려운 상황에서도 티움바이오는 좋은 모습을 보였죠. 내일도 그 기세를 이어갈까? 그 밑에는 기관들의 좋은 수급이 있습니다. 시간에 1.4% 시가와 보합 잡고 대응합니다. 로킷 헬스케어 갈까 말까 많이 망설이고 있는 상황이지만 전체적인 기준은 우상만을 완전히 잘 따르고 있죠. 그래 놓고 오늘 시간에서는 2.7% 올려놓았습니다. 한번 해보겠다는 소리죠. 인정해주고 보합과 시가 이렇게 two track을 잡고 봅니다. Two track이라는 뜻은 두 가지 기준점을 가지고 잡고 보라는 뜻입니다. 다음은 원익홀딩스. 원익홀딩스도 오늘 어려운 시장에 다른 관련주들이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만 잘 버텼지 않습니까? 시간에서 0.7% 그렇게 오른 건 없습니다. 기관들은 오늘 조금 물량을 넣었군요. 상승을 하면 이제 정지 쪽으로 갈 확률이 많은데 그쪽으로 베팅을 한번 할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서 한번 보죠. 보합 기준가 잡고 합니다. 다음은 LS 유라테라유텍, 유라클 삼익제약. LS 테라유텍은 내일 기술주로 한번 보죠. 오늘 2, 3일 동안 오른 것 치고는 오늘 시장이 잘 버텼지 않습니까? 그 점은 인정해 줘야죠. 내일 시장이 조금 흔들린다고 해도 조금 버틸 여력은 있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보합 기준가 잡고 대응해 주시고, 유라클 오늘 많이 올랐죠. 오늘 27%까지 왔다가 왔는데 시간이 2.5%, 내일 이 갭을 채워줄 수 있을까라는 관점으로 삼익제약 갈 듯 말 듯 하면서도 애를 태우는 친구죠. 여기서 이제 음봉이 하나 나와버리면 당분간은 쳐다보지 않아야 될 친구인데 아직까지도 살아있단 말이죠. 시간이 2.7%, 보합과 시가 이렇게 두 종류만 가지고 대응을 합니다. 다음은 대한광통신, 이노인스트루먼트, 대덕전자까지. 대한광통신 오늘 잘 갔지 않습니까? 전일에 우리가 요 꼬리에서 보유를 하고 넘어오자라고 했는데 보유하신 분들은 어제 오늘 수익이 컸겠죠. 자, 오늘 26%까지 올라갔죠. 시간이 1.9%. 좋습니다. 오늘 기관들이 150만 주로 물량을 대거 넣었거든요. 외국인은 팔았습니다. 과연 내일 어찌 될지 양봉 기준가만 잡고 합니다. 음봉 때는 도망 나와 있습니다.
이노인스트루먼트, 아주 전형적인 세력주죠. 재미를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얘네들이 들어가서 먹고 나오고 들어가서 먹고 나오고 들어가서 먹고 나오고. 내일도 과연 그런 형태를 보일 것인가? 라는 관점으로 보죠. 보합 기준가 잡고 합니다. 별로 오른 건 없으니까. 대덕전자. 대덕전자는 기관들이 말렸고 있죠. 오늘 외국인 쌍거리가 들어왔는데 오늘 상당히 힘은 좋았습니다. 저희들도 했습니다만 시간에 0.1% 보합 기준가 잡고 대응합니다. 복잡하게 매매하지 마십시오. 쉽게 쉽게 간결하게 간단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이로온, 프로티아, 썸에이지, 올릭스 보죠. 이로온은 예전에 참 끼가 있는 친구였는데 오늘 같은 장에도 잘 좋은 모습 보였네요. 그죠? 시간이 0.9%. 아직까지는 큰 폭을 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보합 기준가 잡고 대응해 주시고, 프로티아 장사를 잘했다고 하니까 내일 한번 보죠. 시간에 보합 기준가 잡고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썸에이지 같은 경우에는 끝없이 내려왔는데 느닷없이 시간에 8%를 또 올려놨습니다. 아주 좀 의심스럽죠. 근데 기관이 오늘 좀 물량을 넣었다고 하지만은 외국인하고 안심을 하고 믿기에는 좀 의심스럽죠. 내일 목요일인데 일단 시가가 얼마 잡힐지 모르니까 다 보고 계시다가 반드시 이 종목은 꼬리나 보합을 잡을 생각하지 말고 반드시 시가 하나만 가지고 합니다. 시가 밑으로는 쳐다보지 마세요. 올릭스 양음 양음으로 지금 가고 있지 않습니까? 양음 양음. 그럼 내일 또 양이 나올 차례인데 우리 생각대로 양이 나와줄까? 그 시초점은 시간에서 1.3%를 일단 올려는 놓았네요. 목요일인데 기한으로 좀 계속 잘 넣고 있죠. 보합 기준가 잡고 대응합시다. 다음은 아스테라시스, 안솔, 아이원스, 코리아스키트, 나노, 비스토스. 아스테라시스는 자주 하지 않는 종목인데 시간 0.9% 오른 건 없고 외국인과 기관은 조금씩 넣고 있고 손해볼 일은 아닐 것 같습니다. 보합 기준 가지고 대응해 주시고, 한솔 아이원스는 어제 나갔던 종목이기도 한데 오늘 많이 올라갔네요. 그래도 11%까지 올라갔네. 시간이 0.7% 별로 오른 건 없고, 기관들은 오늘 또 넣었습니다. 어제 넣었고. 치고 가면 붙어줘야 되겠죠. 보합 기준가 잡고 합니다. 코리아 스키트 한때는 잘 나갔던 친구였는데 그래도 방향은 우상향으로 잘 잡아주고 있군요. 시간이 0.6%, 기관하고 외국인 쌍거리가 들어와 있습니다. 보합 기준가가 잡고 대동을 해주시고. 나노 잘 올라갔죠. 오늘 25% 올라갔는데 그래도 뭐 부족한가? 보통 이 정도 올라가고 상한가를 못 가면 음봉이 나오거든요. 시가가 시간에서. 그런데 또 보합을 올려놓았다? 그 이면에는 오늘 기관이 60만 주라 물량을 넣었다는 것이 아마 관심권에 받았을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기세를 올려줄까? 보합 기준가만 잡고 합니다. 비스토스도 마찬가지. 잘 가고 있는 친구니까 급하게 하지 말고, 단점은 얘는 이렇게 꼬리를 달아주잖아요. 이렇게 꼬리를 달아주잖아요. 서둘 건 없습니다. 가만히 보고 계시다가 시가에서 미끄러져 가지고 올라갈 때 들어가는 전략이 더 유효할 것 같습니다. 내일은 목요일이니까 절대 서둘시면 안 됩니다. 후반부는 상한문 히스토리 붙여놓겠습니다. 공부하실 분들만 보시고 바쁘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보시길 바랍니다. 자, 상한문 오늘 매매 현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한문 팀들은, 라이브 팀들은 하루에 참여 비용을 2만원 정도를 지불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매매도 하고 공부도 하고 그렇게 하시죠. 과연 오늘 2만원을 투자하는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돌아보는 것도 좋을 것이고, 매매는 꾸준히, 공부는 열정적으로 하셔야 된다는 거 꼭 잊지 않습니다. 자기가 모자라는 부분은 하루아침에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반드시 시간이 걸립니다. 시간이 걸리는 일들을 억지로 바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점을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보통 기존 종목당 기준 가격을 진입 가격을 금액대를 2천만 원으로 잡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5천만 원, 어떤 사람은 1억, 어떤 사람은 1천만 원, 각자 틀리겠죠. 그것을 대비를 해서 오늘 진행했던 것들을 한번 둘러보도록 합시다. 시장은 오늘 급락을 했지 않습니까? 급락하는 과정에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했고 어떤 식으로 또 헤쳐나갔는지, 오전 2시간 매매를 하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았는지 그런 관점이 중요하겠죠. 자, 오늘 진행했던 종목들 한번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타. 우리한테 지금 수익을 많이 주고 있죠. 10월 말에 일주일 동안은 삼익제약이 상당히 큰 수익을 줬는데 지금 노타가 그와 유사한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관성을 이어가는 종목을 우리가 자꾸 추구를 하고 거기에서 나오는 수익이 다른 수익보다 크다는 것을 우리는 많이 느끼고 있죠. 그래서 항시 강건한 마인드가 참 중요합니다. 첫날에 진입을 해서 우리가 진행한 이 시장부터가 출발이 시작이 됐지 않습니까? 잘 아시겠지만 첫날에 여기까지 우리가 50% 가까운 수익을 올립니다. 중간에 20% 먹고 상한가까지 보유를 하게 되죠. 그것이 또 그 다음날까지 또 상한가를 가게 되고 또 오늘 또 상한가를 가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지금 보유하신 분들은 수익이 또 상당히 크죠. 상당히 큰데 노타는 전일에 우리가 공략한 사람들은 시가 이전에 또 공략을 했지 않습니까? 없는 사람들은 여기서 공략을 또 했거든요. 오늘 또 50% 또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나쁘지 않죠. 그런데 어제 챙겨 먹으신 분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또 공략을 했죠. 또 이분들은 또 21% 수익을 또 안고 있습니다. 상당히 수익이 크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보유하신 분들은 뭐 수익은 더 말할 나위가 없는 것이고, 노타는 제가 이번 주까지는 승부를 본다고 했지 않습니까? 오늘 없는 분들은 시가에 들어가서 상한가까지 붙였으니까 이것은 더할 나위 없는 거죠. 전일에 가져오신 분들은 더할 나위 없고, 노타는 11월달 첫 주를 아주 편안한 수익으로 한 달을 전체적인 트레이딩 수익을 구조를 맞출 수 있는 큰 틀을 짜주는 계기가 된 거죠. 항시 그런 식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자, 노타는 내일 어떻게 될는지, 오늘 들어가신 분들은 21% 이상, 전일 들어가신 분들은 50% 이상, 50% 정도 수익을 안고 있으니까 그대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전일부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수익률이 180% 가까이 됩니다. 그분들은 제쳐놓더라도 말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KEM텍 되겠죠. 이 종목도 역시로 전일에 우리가 데이로 진행한 종목입니다. 상으로 진행을 하진 않았죠. 물론 상매매로 들어가신 분들이 있겠습니다만은 데이로 진행이 된 종목인데 하이트레이딩으로 진행이 됐지 않습니까? 이 종목도 수익은 한 8% 정도 수익을 안고 상한가로 보유하죠.
오늘 17% 가까이 갔으니까 15% 이상은, 25% 이상은 나오는 구조였습니다. 나쁘지 않았죠, KM텍. 그래서 이 전일에 간단하게 한 번에 들어가는 이 모습이 이런 큰 수익을 준다는 거죠. 25% 수익이면 작은 수익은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 데이도 같이 진행했지 않습니까? 전일에 들어가신 분들은 그대로 끌고 가면서 수익을 창출해 나가면 되는 것이고, 오늘 진행한 사람들도 따로 또 진행이 되었지 않았습니까? KM텍은 오늘 여기서도 15% 수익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는 한 5% 나왔죠. 여기서만 해도 KM텍은 20% 정도 수익은 챙겨야 됩니다. 당일 하신 분들은 20%, 전일에 가져오신 분들은 한 20, 한 5% 그 정도 되겠죠. 그래서 KM텍은 오늘 나쁘지 않은 결과였다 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상종목도 몇 개는 없었습니다만 오전장에는 상종목이 별로 몇 개가 없었죠. 유투바이오는 한번 해볼 만한 종목이라 공략을 했는데 8% 정도 수익을 남고 우리가 보유를 하게 됩니다. 내일 어떤 식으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수익을 안고 보유를 하게 되니까 아마 내일 큰 탈이 아니면 그래도 기본적인 수익은 줄 거라고 봐요. 유투바이오도 오늘 수익을 안고 상한가로 보유하고 있으니까 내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대한광통신 되겠죠. 대한광통신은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겠지만 우리가 이 꼬리 부분에서 살아남으면 보유를 하라고 했는데 보유하신 분들은 수익이 많이 컸을 겁니다. 거의 30% 가까이 수익을 챙겼겠죠. 하지만 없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다시 오늘 또 했지 않았습니까? 두 번에 걸쳐서 공략이 일어납니다. 첫 번째는 한 5%밖에 안 주었죠. 다시 내려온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시점, 보합을 회복하는 시점에서 다시 공략을 해서 26% 가까이 올라가죠. 이 두 번의 매매에서 대한광통신은 30%, 오늘 당일만 해도 30% 가까이 수익을 올립니다. 그래서 시장이 안 좋은 시장에 비해서는 오늘 대한광통신에 기관이 들어온 이것이 상당히 유효했다고 봐요. 하지만 오늘 많은 종목들이 전부 다 퍼런 상태에서 상당히 아침에 많이 헤맸거든요. 대한광통신도. 그래서 끝까지 잘 추적해서 최대한 가능성을 노렸다는 뜻에서는 광통신을 잘 선택은 했다고 봐요. 오늘 광통신 30% 수익도 정말 의미 있는 수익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핀텔 같은 경우에는 올라타기 매매로 진행이 됐는데 흔히 우리 돌파 매매로 하기도 하죠. 우리가 3,500원 기준가로 진행이 됐지 않습니까? 딱 22% 정도 수익이 나왔습니다. 속도가 빠르고 이런 스타일 참 좋아하는 해요. 큰 비중을 실지는 못하는 종목이지만은 적당한 금액으로 일반적인 개미들이 할 수 있는 좋은 속도를 가진 종목이에요. 한 종목에 1억씩, 2억씩, 3억씩 넣는 그런 종목 스타일은 아니지만은 2, 3천, 3, 4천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죠. 핀텔은 속도가 상당히 빨랐죠. 타이밍이 참 중요했습니다. 타이밍. 여기서 갈등이 있는 이 시점에서 승부를 걸어버렸죠. 수익률은 한 22% 정도 나왔습니다만은 아주 속도감이 있었다는 점에서는 칭찬받을 만한 종목입니다. 오늘 참 어려운 장이었는데 이렇게 크게 수급이 나주는 종목을 만나기 쉽지가 않은 장이었죠. 핀텔도 오늘 좋았습니다. 매매를 하다 보면 돌파를 하는 종목과 눌림을 하는 종목이 조화롭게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돌파만 계속 한다고 해서 또 좋은 건 아니겠죠. 그리고 또 눌림만 계속 기다린다고 해서 그게 성공을 할 수는 없어요. 그것이 조화롭게 이루어져야 리드미컬하게 파도의 흐름을 잘 타야 된다고 제가 자주 말씀을 드리는데, 아까 앞에 핀텔 같은 경우는 올라가는 종목을 중간에서 바로 허리를 잡고 같이 올라가는 스타일이었다면, 이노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파동을 일으켜준 종목을 쫓아가지 않고 기다렸다 쫓아갔으면 손절을 했겠죠. 약절을 하든지 기다려가지고 단가를 잡고 기다려가지고 단가를 잡고 기다린 결과로 받아서 올라간 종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편했죠. 오늘 수익률이 25% 가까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노는 아주 성공적인 눌림 종목이라고 봐요. 즉 상승을 할 때 쫓아가야 될 종목이 있고 기다려야 될 종목이 있고, 그것을 판단하는 기준은 그때그때의 흐름과 현재가의 흐름, 호가의 흐름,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 테마의 흐름, 지수의 흐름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돼야 되겠죠. 그냥 단순히 하나의 흐름을 가지고는 평가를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져서 돌파와 눌림을 결정을 해야 합니다. 이노는 그러한 결정이 오늘 잘 이루어진 친구였고 오늘 그러한 결과 덕분에 25%라는 수익을 얻은 것 같아요. 짧은 시간에 좋은 수익이었습니다. 그러한 관점으로 볼 때 삼익제약도 오늘 눌림의 자리를 잘 잡은 거죠.
쫓아가지는 않았단 말이죠. 아침에 삼익제약 같은 경우에는 시가를 6.9%를 띄었단 말이에요. 많이 띄운 상태죠. 근데 지금 얘가 그렇게 갈 만한 상황은 못 됐단 말이에요. 아침에 글 띄우고 바로 갈 만한 그런 당위성이 부족하다. 그럴 때는 기다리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 17,000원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죠. 받아서 역시 올라간다. 오늘 17%입니까? 그 정도까지 나왔죠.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고 좋은 결과였다고 봐요. 오늘도 삼익제약도 오늘 참 어려운 시장이 어려운 장이었는데 그런 장에 비해서는 참 좋았다고 봐요. 오늘 고가가 17.4%까지 갔죠. 삼익도 오늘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대덕전자 종목을 오늘 이 종목을 아침에 시가로 보고 우리가 시가부터 딱 준비를 했던 종목입니다. 하지만 시가에서 땡 시가가 높지는 않았어요. 높지는 않았는데 밀렸죠. 대덕전자 시가 2%였으니까 땡 해가지고 미끄러지니까 가만히 봐야 되겠죠. 다시 시가로 돌파할 때는 들어가 볼 필요도 있었겠지만 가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다시 또 미끄러집니다. 손을 떼야죠. 시가에서 미끄러지는 종목은 무조건 손을 떼어보라. 단지 시가를 회복할 때는 봐줘야 된다. 라는 그 원칙 하나만 가지고만 보는 거예요. 그냥 보는 거죠. 시가를 돌파할 때만 본다. 이 하나의 원칙. 여기도 보면 시가를 돌파를 못 하잖아요. 이렇게. 이 돌파하는 시점이 이제 오늘 맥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은 뭐 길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요 밑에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가만히 보는 거죠. 오늘 대덕전자도 크게는 못 갔지만은 그래도 12% 정도 수익은 주는 고마운 친구였어요. 오늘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들어오고 모습은 나쁘지 않았죠. 오늘 안 좋은 장이 있는데 대덕은 오늘 같은 장이 좀 휘둘릴 확률이 많았던 종목이에요. 그런 점에 비해서는 오늘 굉장히 대덕이 선방을 했다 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 외에 오늘 셀바스 헬스 같은 종목은 아침에 시가가 좀 높아서 좀 아쉬웠죠. 시가 11% 출발해가지고 17%까지 한 5% 정도밖에 수익을 못 준 것 같아요. 오늘 뭔가 좀 될 듯 했는데 좀 아쉬웠어요. 그래도 뭐 손해는 아니었으니까 나쁘지는 않았다고 보고요.
HLB 글로벌 같은 종목은 우리가 꼬리를 한번 노려보았습니다만은 큰 수익은 주지 못했던 것 같아요. 한 5% 수익 정도밖에 얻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잔잔하게 그렇게 마무리는 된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노타가 지금 시장을 끌고 가고 있는 급등주 시장을 끌고는 가고 있고요. 다른 종목들은 유사무사하게 그냥 흘러는 가고 있습니다. 시장의 급등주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대형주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같이 참조를 해야 됩니다. 아무리 급등주를 하지만은 시장의 흐름을 잘 읽는 것이 참 중요하다. 그리고 신규로 진행을 하고 계시는 신규 회원들이나 참여분들이나 이제 한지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은 서둘지 마세요. 우리가 흔히 전문직이라고 합니다. 의사, 변호사 뭐 이런 사람들, 보통 그런 하나의 전문이란 이름을 달리면 보통 10년, 15년을 기본으로 공부를 해야 그걸 딸 수 있다는 거죠. 하물며 주식은 그보다 더 어렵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함에 결코 1년, 2년, 3년 했다고 겨우 한 달, 두 달, 석 달 했다고 그것이 갑자기 뭐 좋아진다? 그건 스스로 욕심이죠. 항시 제가 늘상 강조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냥 꾸준하게 소처럼 해라. 소처럼 해라. 그것이 먼 훗날 흘러가면 그것이 커다란 자산이 돼서 여러분한테 돌아온다. 제발 제 말을 꼭 잊지 마시고 우리가 하는 이 수백, 수천, 수만 분의 싸움들, 전투들, 경험들, 이런 누적된 데이터를 꼭 복기를 하고 기억을 하고 수정 복귀하고 하면서 스스로의 것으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세요. 그러면 향후 여러분들이 어느 때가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돈에 대한 걱정 없이 살아갈 수는 있을 겁니다. 적어도 남들한테 손을 벌릴 수 있는 그런 것은 안 될 겁니다. 꼭 그 점은 잊지 마시고 시선을 멀리 보고 꾸준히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월초 진짜 방향성이 좋게 잘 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11월 달까지 잘 이어가도록 해봅시다. 오늘 다들 고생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